근데 충전기 아무것도 안 와?
응.
딱 이것만 와? 이게 끝이네? 이게 끝.
끝이지. 이제 바꿨다 이거 애플.
아, 진짜?
어. 그 가격을 뺐잖아.
근데 그게 낫다.
그 가격을 뺐어.
예쁘다. 화이트.
진짜 예쁘다.
아잉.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여기 충전기 있는데? 잭. 있네?
잭만 있는데?
그러게.
잭은 주니?
엄마 내 얼굴.
줘봐.
아직 내 얼굴 나온다.
아야. 예. 떡볶이.
켜볼게요. 뭐야, 왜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는 한국어요. 미국. 이거 안 할 건데? 미국. 응? 아니야. 응. 수동. 설정.
와. 형이 화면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봐봐.
응.
이거?
낙지 살았는데?
그럼 낙지가 살았지, 산낙지니까.
얘가 살았어.
뭐야 비번? YOUNG104 아니야?
어, 맞아.
너무 살았다.
계속 하면 되지?
지금 설정하게.
오케이. 응. 지금 쌩얼이고. 와이파이 연결했는데? 와이파이 연결했는데? 내 거 동영상 찍고 있어서 그런가? 뭐야, 다시.
좀 싱싱한 그러면은 뒤에 먹을 거야 이제.
영재 아이클라우드 keychain 이거는 해야 돼. 이거 안 해도 되지? 아니야, 아니야. 동영상 찍고 있어.
씻을 수건이 없어.
이거.
씻을 수건이. 머리 감아야 되는.
안 해도 되지?
응. 이거 안
머리 감고 씻을
이것도 오케이. 나중에 분석 분명히 다크. 짠.